이번에 출간된 마라탕을 시켰을 뿐인데 지구가 뜨거워졌다고? 라는 책의 제목이 조금 신기하면서도 재미있게 와닿았는데요. 이 책의 제목이 어떤 것을 포함하고 있는지, 어떤 의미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책 제목을 들었을 때부터 마라탕? 이렇게 솔깃하잖아요. 마라탕이라는 음식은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것이기도 한데 그냥 우리가 흔히 먹는, 오늘 저녁에도 <laughs> 먹을 수 있는 우리 아이가 우리 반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내가 좋아하는 마라탕이 환경과 관련되어 있다고? 지구를 정말 뜨겁게 한다고? 왜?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면서 그 연결 지점을 같이 찾아가 보고 싶어서 이렇게 제목을 붙여보았는데, 결국에는 이 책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라탕이랑 지구의 그런 연결 지점 찾기보다는 더 많은 가상놀이 활동이라든지 토론이라든지 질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활에서 우리가 정말 생활하고 있는 게 지구에 어떤 영향을 줄지 또는 또 어떤 영향을 받을지 이런 관계, 연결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책을 통해서 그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마라탕을 시켰을 뿐인데 지구가 뜨거워졌다고 속에 나오는 지구자원 사탕 나누기 놀이가 있는데 이 부분이 탄소 배출권과 조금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탄소 배출권이라는 것은 정책적으로 나오는 제도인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사실 몇십 년 전부터도 나온 정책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우리나라의 정책이 아니고 세계연합, 전 세계에 같이 약속한 제도거든요. 탄소 배출권이. 그래서 어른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 또는 기업에서는 기후, 환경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거든요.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중요한 분야인데 사실은 교육에서는 그게 잘 안 다뤄졌죠. 탄소 배출권은 경제적인 분야이기도 하고 또 국제사회 문제이기, 교육에서는 안 다뤄졌지만 기업에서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국제사회에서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제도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 사람들이 안 지키기 때문에 강력하게 강제적으로 이 제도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사실은 환경 교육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면 좋겠지만 잘 안 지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강제적인 정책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사실은 제가 아무리 이렇게 교육을 한다 할지라도 가장 효과적인 거는 정책 하나 제대로 만들면 사람들이 그걸 지켜야 되기 때문에 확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만든 정책이 바로 탄소 배출권인데, 왜 탄소 배출권이라는 거를 만들었냐면 기업에서 물건을 생산하잖아요. 그런데 그 생산을 할 때 이제 탄소를 자꾸 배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탄소 배출을 너무 많이 막 공장을 가동 돌아가게 하고 마음대로 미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공장이 계속 돌아가니까 탄소를 배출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끝도 없이 물건을 생산해내면 탄소가 많이 배출돼서 기후 위기가 오겠죠. 지구 더 심해지겠죠. 그래서 그거를 막게 하기 위해서 국제 협약을 맺은 거예요. 이 탄소 배출권을 내가 티켓같이 쿠폰 티켓처럼 내가 얼만큼 탄소 배출을 절약을 했으면, 환경 실천을 했으면 기업 입장에서 탄소 배출권을 주는 거예요. 이 탄소 배출권을 기업에서 받으면 이만큼 내가 탄소 배출을 해도 된다라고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있는 기업이 탄소 배출을 할 수 있는 허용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탄소 배출권과 비슷한 그걸로 RE100이라는 말이 신재생 에너지를 프로 사용하는 기업인 거예요. 기업에서는 친환경이라는 게 엄청나게 큰 이슈가 되기 때문에 환경을 망치게 하는, 환경을 파괴시키는 기업이라는 게 이미지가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우리 기업은 환경을 생각하는 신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서 물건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라고 이미지를 좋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RE100이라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가지고 그 기업들이 최대한 많이 재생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게끔 독려하는 제도예요. 그래서 탄소 배출권도 그렇고 RE100도 그렇고 결국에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야지만 지킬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안 그러면 기업이나 인간들은 자연스럽게 물건을 사고 싶고 생산하고 싶고 끝도 없이 만들고 소비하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한을 시켜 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은 마라탕을 시켰을 뿐인데 지구가 뜨거워졌다고 이 책 속에 나오는 지구자원 사탕 나누기와 연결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구자원 사탕 나누기 부분에서는 6명의 친구들이 서로 가장 먼저 사탕을 나눠 가져가는 친구들 순서대로 사탕의 양을 정하지 않고 마음대로 가져가기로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남는 친구들은 사탕을 아예 못 가져가는 그런 부분들이랑 같이 연결지어 얘기를 들어볼 수 있어서 너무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국제협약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냥 마음대로 가져가게 하라고 했을 때는 그냥 정말 소비하고 싶은 만큼 생산하고 싶은 만큼 막 개발하잖아요. 그러니까 산업혁명 이후로 그렇게 유럽에서 잘 사는 나라들이 이미 다 개발을 해놨어요. 근데 이제 지금 현상은 모두가 똑같이 이렇게 위기를 닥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정말 우리 모두가 망하겠다 하기 때문에 우리 다 합쳐서 국제 사회에서 모여서 협약을 하고 약속을 하자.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하는 것들이 이제 기후변화 협약이 나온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탄소 배출권, RE100 이런 것들이에요. 약속하는 게.
마라탕을 시켰을 뿐인데 지구가 뜨거워졌다고는 어린이뿐 아니라 어른에게도 많은 질문을 던지는 책이었어요. 앞으로 작가님이 실천하고자 하는 환경교육의 방향이나 목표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또 이 책을 읽은 어린이와 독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을까요?
교육에 하는 환경 교육의 목표는 이제 이 책에서도 말한 것처럼 환경 참 불편하고 또 어렵고 귀찮은 이야기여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소재가 아니었거든요. 마라탕을 통해서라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언제든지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서 잠 전에 대화를 할 때도 그냥 자연스럽게 언제든 환경 이야기를 꺼내는 그런 문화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꼭 학교에서도 환경 수업이라는 그 시간에만 환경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쉬는 시간에도 우리 저쪽 창가 자리는 햇빛이 센데 불 꺼도 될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때도 있고, 또는 급식 먹을 때도 우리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한번 좀 더 깨끗하게 먹어볼까? 그리고 또 지구를 위해서 고기 반찬도 좋지만 채소도 다 같이 먹어볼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매 순간마다 아이들이랑 같이 생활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환경교육의 목표가 거창한 게 있는 게 아니라 언제든지 나눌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게 저의 환경교육의 목표고, 두 번째 환경교육의 목표는 환경교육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천이 중요하지 실천을 안 하면 무슨 소용이야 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환경교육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실천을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고. 그래서 캠페인이라든지 직접 해보는 거, 만들어보는 거, 그런 것들을 많이 수업이나 하시는데 그것도 물론 중요하죠. 중요한데 저는 좀 더 이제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생각 그리고 아이들의 마음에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제 책에 이 마라탕을 시켰을 뿐인데 지구가 뜨거워졌다고, 이게 아이들의 생각을 이 질문을 통해서 아이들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요. 그러니까 보통 환경책들은 환경 지식이라든지 실천 방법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떤 생각을 할까? 이 다른 입장이라면 기분이 어떨까? 또는 나라면 어떻게 행동을 할까? 그리고 이게 정말 친환경적인 걸까? 라고 계속 비판적으로 또는 창의적인 방법도 있을 것이고, 내가 환경을 생각한다면 어떤 물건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그냥 우리가 교실에서 실천하고 만들지 않아도 충분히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그 순간에만 환경을 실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수업 시간이 끝나도 내가 나중에 커서 어른이 되었을 때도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그때 그 선생님이랑 그런 이야기 나눴었는데 한번 해볼까? 라는 그런 변화, 마음의 변화가 있는 그런 교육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실천에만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그렇게 생각이라든지 마음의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세상을 좋게 변화시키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게 제 환경교육의 목표인 것 같아요.